잘 나오고 있나요, 저?
여기까지 다 나와.
맛있겠다. 두루치기 and 제육볶음. 자, 오늘은 요거 더 푸짐한 한근 삼육구 한근 두루치기. 어, 큰일났다. 이 매, 매울 신자 적혀있네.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굉장히 까보기 전인데 묵직하다라는 느낌이고, 야, 약간 콩불 느낌 좀 나는 것 같고, 콩나물하고 파채하고 보이나요? 맛있게 집밥 넣는 느낌으로 먹으려고 요거 나물밥, 요거 깻잎은 같이 보내주신 거, 김하고 요거는 와이프가 준비해준 거 석박지하고, 요거는 단무지 빨갛게 한 거 같이 먹어볼게요. 일단 먼저 쌈 싸서 떡사리. 음? 이거 있다. 분모자. 첫 번째는 쌈을 딱 싸가지고, 음, 부위는 앞다리나 뭐 뒷다리일 것 같은데 얇게 해가지고 굉장히 부드럽고 가성비 좋은 부위예요. 제육이랑 뭐 이런 거 할 때 생각보다 그리고 안 매워서 좋은 것 같아요. 매우고 진짜 적혀 있었는데 별로 안 맵다? 어느 정도? 음, 그냥 진라면 뭐 입술 살짝 따갑긴 한데 그냥 단순한 맵기는 진라면 순한 맛 정도? 깻잎 향긋한 거랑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. 파채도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달콤달콤하기도 하고. 음. 음. 먹어도 먹어도 고기가 끝이 없는 푸짐함. 이거 한 개 하면은 뭐 저희 이 인 가족 기준 같은 경우는 두 끼? 음, 두 끼 가지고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양이 푸짐해가지고. 먹다 보니까 이거 은근 맵네. 그래도 이게 확 매운 게 아니라 가지고 은은하게 이렇게 매우니까 먹기 뭐 나쁘진 않네. 입술이 점점 화끈화끈해지긴 하는데.
마무리로 깻잎 두 개 한 쌈 싸먹고 정리해놓고 내일 남은 거 또 한 끼 더 먹도록 할게요. 고기는 좀 많이 해서. 음. 자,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한근 두루치기 and 제육볶음 한번 먹어봤는데, 오, 양이 굉장히 푸짐하다라는 부분이고, 떡살이하고 분모자살이 오랜만에 들어있는 거 먹으니까 굉장히 맛있네. 분모자 들어갔는 거 나중에 집에서 만들 때도 한번 넣어서 찜닭 같은 데는 뭐 익숙한데 제육에 들어간 건 처음 본 것 같아요. 다양한 토핑들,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런 거 넣어가지고 좀 드셔도 좋을 것 같고, 저 같은 경우는 치즈 들어가면은 좀 매운맛도 중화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좋을 것 같고, 뭐 국물이나 양념도 푸짐하니까 뭐 김가루 넣어가지고 볶음밥 해 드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뭐 괜찮은 아이템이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어봤고 다음에 또 새로운 신메뉴 신제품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구독 구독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.
구독, 구독.